여러분 안녕하세요. 덥고 습한 요즘 다들 잘 지내고 계신지요? 아무쪼록 더위 조심하시고 시원한 여름을 보내고 계시길 바랍니다. 제가 처음으로 보내는 사연입니다. 보시고 많은 댓글도 남겨주시면 보고 힘이 날 것 같아요. 제 소개를 간단히 해보자면 저는 딱히 제가 예쁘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고 대단히 잘 살고 있다고 생각해 본 적도 없는 평범한 사람입니다. 그냥 거울 봤을 때 이대로 태어난 것만으로도 지극히 감사하면서 욕심 안 부리고 사는 삼십 대 중반 여자였죠. 남의 것을 잘 질투하거나 탐내지도 않았고 온전히 내가 바라는 것은 노력하고 애를 쓰면 얼마든 성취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어릴 적부터 공부도 정말 열심히 했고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건강을 챙기고 살았어요. 직업은 현재 우리나라에서는 다소 희소한 직업으로 꼽히는 보석 감정사이고요. 나름 좋은 연봉을 받고 또 좋은 커리어를 쌓아가면서 제 인생을 보석처럼 예쁘게 다듬고 살고 있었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남편을 만난 것도 제 인생을 잘 다듬을 수 있었던 일이었죠. 남편은 증권회사를 재직 중이던 애널리스트였습니다. 말은 굉장히 그럴싸해 보이는데 제 옆에 남편은 늘 월급을 따박따박 받는 것에 만족하며 지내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어요. 이에 스트레스를 평소에 많이 받기도 해서 집에 들어오면 제 옆에서는 온전한 사내아이가 되어서는 어리광을 부리며 휴식을 취하기에 바쁜 사람이었죠. 물론 서로 돈을 벌며 바쁘게 살고 있었기 때문에 살림을 해야 하는 부분은 칼같이 나눠서 서로 도우며 살았는데 제 옆에서는 정말로 저의 사랑을 온전히 받아먹고 살아야 하는 애 같았습니다. 전 솔직히 그런 모습이 너무 좋아서 남편과 살면 살수록 행복하다는 생각을 배로 키울 수 있었어요. 작년에 우리나라 드라마 중에서 불륜 드라마가 정말 히트를 쳤잖아요. 감쪽같이 능력 있는 의사 마누라를 속이고서 어리고 예쁜 여자랑 바람을 피운 쓰레기 같은 놈을 다룬 그 드라마 말입니다. 어디 가서 딴 여자한테 눈길 주는 것이 남자의 본능이고 또 천성인 것 같다면서 그 당시 유부녀 친구들을 만날 때 다들 자기 남편을 향한 불안함이 상당했어요. 자기는 능력도 없는데 그러면 남편은 더더욱 능력 있고 예쁘고 어린 여자를 쫓아갈 것이 아니냐면서 미리미리 남편의 외도를 상상하고 분노를 하는 쓸데없는 대화들이 오고 갔죠. 하지만 저는 거기서 아무 말도 꺼내지도 않고 호응도 하지 않았습니다. 저희 남편은 그럴 사람도 아니고 그럴 재량도 없는 사람이고 또 나를 배신할 사람이 절대 아니라는 걸 제가 잘 알고 있었으니까요. 친구들은 그러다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히고 울지나 마. 기회가 있을 때 네 남편 뒷조사도 좀 하고 의심도 한 번씩은 해보면서 따져보라고. 라면서 제가 언젠가 후회할 것이라는 저주 같은 소리를 농담삼아 해대기도 했는데요. 그런 말은 아무 소용이 없었습니다.
내 남편만큼은 정말로 저를 백 퍼센트 사랑할 사람이라 굳게 믿었습니다. 검은 머리가 파뿌리 되는 순간까지 변심 한번 부리지 않은 채 올곧게 절 사랑해줄 거라 철석같이 믿었죠. 그냥 결혼 후 저한테 해온 행동들이 너무 순수하고 한결같았기에 제가 감히 의심을 해볼 수가 없었던 것 같아요. 지금은 결혼 오 년 차이고 딸아이 하나를 키우고 있는데도 늘 신혼인 것만 같았어요. 그러다가 작년 코로나가 터지기 직전쯤 저희 남편이 대대적으로 엄청나게 주식 투자를 했었습니다. 회사에서 함께 모임을 가지고 있던 주식 관련 팀원들끼리 머리를 맞대서는 코로나가 막 터지기 시작했던 그때에 투자를 감행한 것이었죠. 저야 뭐 보석만 다루고 팔 줄 알지 증권사를 통해 돈이 오고 가는 것은 잘 알지 못해서 남편 또한 제게 자세한 말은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자기만 믿고 있으면 못해도 일 년 안에 서너 배는 금액이 오를 기적을 만날 거라면서 아주 자신만만했죠. 그 당시 인터넷 뉴스를 보면 막 주가가 떨어져서 여기저기 주식개미들이 주식을 사기 시작했다는 말이 들려오고 있기는 했었거든요. 그래서 남편이 과연 정말로 잘하고 있는 게 맞는가 싶어서 솔직히 불안한 마음도 슬슬 커졌습니다. 제 딴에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제가 벌고 있는 돈을 더 열심히 저축해 놓고 있었죠. 혹여나 주변 가족들이 저처럼 똑같이 걱정을 할까 싶어서 피해주고 싶지 않은 마음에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살았고요. 저한테는 정말 절친한 친구이자 인생 최고의 단짝인 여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모든 걸 다 털어놓고 또 힘든 일이 있을 때마다 친구보다 먼저 찾는 소중한 동생이었죠. 아직까지 결혼을 하지 않은 채 친정 부모님과 한 집에서 함께 살고 있는 동생이었는데요. 혼자여서 그런지 제가 더욱 부담 가지지 않은 채 연락을 할 수 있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편의 주식 투자에 관해서는 여동생에게조차 아무 말도 하지 않았어요. 주가가 떨어지고 있던 세상 뉴스들이 들려올 때마다 여동생도 자기 행복 걱정을 할 것이 뻔할 터이니 걱정을 덜어주기 위함이었죠. 그렇게 한동안 저는 남편을 믿으면서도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한 채 아이를 키우고 제 돈이나 열심히 벌어 열심히 저축하자는 마음으로 살고 있었습니다. 정말 평소처럼 그저 일상에 최선을 다하면 노력의 결실이 있을 거라 여기며 살았어요. 그런데 생각보다 그 노력의 결실은 좀 더 빨리 찾아왔습니다. 그것도 아주 대박이 터진 좋은 결실로 말이죠. 주식 투자를 했고 그로 인해 자신이 가지고 있던 돈의 대출금까지 더해서 어마무시한 돈을 주식에 들였던 남편이 거의 떼돈을 벌다시피 한 겁니다. 제가 살면서 감히 만져볼 수 없을 거라고 생각했던 엄청난 금액의 돈을 말입니다. 영자리 수가 계속해서 늘어가고 있는데 그걸 저한테 보여주면서 자기야, 이거 다 자기 거야. 라며 외치는 남편의 말에 이게 다 무슨 일이냐면서 어안이 벙벙해져서는 웃었던 기억이 나요. 주식을 잘 모르니까 이게 정말 내 돈이 된 건지 아닌지조차 제대로 실감이 나지 않았는데 그 후 남편이 집을 더 넓은 곳으로 덜컥 사서 이사를 가고 또 차를 바꾸고 급기야 제 차까지 평소에 가지고 싶었던 외제차로 바꿔주니 슬슬 실감이 나더라고요. 갑자기 돈 씀씀이가 커진 남편을 보며 이렇게 사치를 부려도 되는 건가 싶은 적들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이 돈을 쓰는 건 온전히 저와 제 딸, 그리고 시댁과 저희 친정에까지만이었어요. 자기 가족들을 위해서만 돈을 팍팍 써주고 있는 것이었기에 저도 딱히 더 큰 불만이나 걱정은 가지지 않았어요. 자기 집만 챙겨줘도 전 아무 불만이 없었을 텐데 저희 부모님께도 용돈으로 쓰라며 큰 돈을 보내더니만 저희 아버지 차도 새 것으로 바꿔주곤 저 몰래 제 여동생 용돈까지 보냈더라고요. 제 여동생은 직업이 고급 공무원이었거든요. 고시 준비를 하다가 실패를 하고서 얼마 전 합격을 해서는 이제야 겨우 기본적인 수입이 생긴 애였어요. 그래서였는지 소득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월급이 적을 거라면서 제 여동생까지 챙겨준 남편의 마음 씀씀이가 너무 고맙고 미안했습니다. 저는 이 사실을 아버지를 통해서 듣게 되었고 아버지가 왜 갑자기 이렇게 큰 돈을 주고서 차도 바꿔준 것이냐며 어리둥절 하시길래 알아차렸죠. 남편이 아직 본인이 번 돈에 대해서 아무에게도 말을 하지 않았다는 것을 말이죠. 그래서 저도 그냥 우리 부모님 기분 좋으시라며 솔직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 남편 주식으로 돈 엄청 벌었어. 그래서 우리도 새 집으로 이사하고 내 차도 바꿔줬고 지금 아주 돈 쓰는 재미에 난리야. 라고 말이죠. 그 말에 부모님도 사유가 대단하다면서 아주 기특하다며 칭찬에 칭찬을 늘여놓으셨고 옆에서 대화를 다 듣고 있었던 건지 여동생도 전화를 바꿔서는 언니 대박이다. 진짜 형부는 사기 캐릭터야. 왜 그렇게 완벽해? 라면서 덕담을 해줬어요. 사실 저희 남편은 평범한 월급쟁이였긴 했지만 집안 자체가 돈이 없는 집이 아니었습니다. 기존에 저희가 끌고 다닌 차도 외제차였고 분명 값비싼 차이긴 했는데 그 상태에서 더 비싼 걸로 남편이 업그레이드를 해준 것이었어요. 집도 저희가 지금 살고 있는 곳이 여의도인데 기존에 살던 집도 십오억 정도 하던 곳이었습니다. 처음 남편과 결혼을 할 때 주변에서 시집 잘 간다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고요. 그럼에도 저는 애초에 남편이 돈 많은 집 아들인 줄도 모르고 연애 결혼을 삼 년 하며 만났던 것이었기 때문에 사실 얼떨떨했어요. 실제 살면서도 남편이 계속 회사를 다니면서 자기 일 열심히 하고 자식 키우는 것도 진심을 다해 신경을 써서 부잣집 아들이고 말고는 사실 제가 그리 매번 생각을 하며 살지 않았었습니다.
애초에 저도 제 일을 하며 돈은 부족하지 않게 벌고 있었기 때문에 남편에게 경제력을 온전히 의지하기만 하는 성격이 전혀 아니었고요. 그랬던 남편이라서 살면서 돈 걱정은 한 번 하질 않고 살았어요. 그러다 코로나로 주식을 엄청 했다고 하길래 그제서야 조금씩 불안한 마음이 있었던 것이었는데 이렇게 성공적으로 돈을 벌어오니 너무나 기쁘고 또 자랑스러웠습니다. 남편과 상의 후에 더 이상의 불필요한 지출은 하지 않고서 아이의 미래를 위해 저축을 해두기로 했고요. 그러다가 하루는 남편이 제게 보석을 가지고 싶은 게 있냐고 물어보더라고요. 보석 감정사인 저한테 말입니다. 직업 때문에도 그렇고 제품 홍보 때문에도 그렇고 제가 어딜 나갈 때마다 보석은 정말 잘 끼고 다니거든요. 만든 걸로 팔기도 하니까 제가 만든 걸 직접 미리 끼고 다닌 적도 많았어요. 그런데 저한테 가지고 싶은 보석이 없냐고 하니 당연히 없어 라고 대답을 할 수밖에요. 굳이 남편이 돈을 쓰지 않길 원하는 마음이 가장 컸습니다. 저는 얼마든지 보석을 착용하고 다니니 차라리 그 돈으로 우리 가족이 코로나가 끝나고서 해외여행이라도 한번 갔으면 싶은 마음이었죠. 그런데요, 이 대화를 하고서 한 한 달쯤이 지났을까? 제가 먼저 퇴근을 하고서 집에서 저녁을 만들고 있었고 남편은 좀 늦지막히 집에 와서는 바로 씻으러 화장실로 들어가더라고요. 양복을 침대 위에 올려다 놨길래 제가 직접 스타일러에 옷을 좀 넣으려고 했는데요. 근데 남편 양복 호주머니에서 묵직한 것이 발견되더라고요. 설마 했는데 만져보니 그건 반지 상자였습니다. 사지 말라고 했더니만 이 사람이 저 주려고 반지를 샀나 보더라고요. 필요가 없다고 분명 말을 했고 저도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반지 상자를 보니 사람 마음이 너무 설레더라고요. 내가 아무리 보석을 만지고 사는 사람이라지만 역시 사랑하는 남자한테 받는 보석은 느낌이 완전 다르구나 싶었습니다. 그냥 도로 호주머니에 집어넣어야 하는 건데 너무 궁금했던 나머지 상자를 아주 조심스럽게 열어봤어요. 그리고는 반짝이는 다이아 반지를 목격했답니다. 제 마음에 아주 쏙 드는 물방울 다이아 반지를 말이죠. 절대로 남편에게 티를 내지 않았어요. 양복도 그냥 침대 위에다 도로 내버려 두었고요. 괜히 헛웃음이 얼굴에 방긋방긋 튀어나오는 것이 신남을 주체할 수 없었지만 최대한 남편에게는 반지에 대해서 모르는 척을 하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밥도 잘 먹었고요. 저녁 시간에 아이 옆에서 놀아주면서 가족들 간의 시간도 잘 보냈어요. 그러다 밤이 되었고 다음날 아침이 되었는데도 남편은 반지를 제게 주지 않았거든요. 하지만 괜찮았어요. 그날 저녁에 제대로 각을 잡고 반지를 주겠거니 싶었던 마음에 저도 더 궁금해하지 않은 채 출근을 했습니다. 남편도 똑같이 출근을 했고요. 그런데요, 그날 저녁이 되어도 제 손에 반지는 껴지지 않았어요. 슬슬 언제 줄지 궁금해지기 시작했는데 남편은 이틀이 지나도 사흘 나흘이 지나도 제게 반지를 주지 않았습니다.
혹여나 싶어 남편이 잠깐 음식물 쓰레기를 버리러 간 사이 남편의 양복 호주머니를 열심히 뒤져봤거든요. 그런데 그 안에는 반지 상자가 없었습니다. 아주 흔적도 없이 사라져 있었어요. 마치 남편이 제가 아닌 다른 누군가에게 이미 전달을 해준 것 마냥 말이죠. 그때부터 제 기분이 너무 다운되기 시작했어요. 애초에 다이아 반지를 받는다는 설렘을 느껴버린 나머지 너무 기다렸던 것입니다. 누구한테 그 반지를 준 것이 분명하다는 결론에 도달하면서 그 반지의 주인이 도대체 누구일지를 정말 눈빠지게 찾아다니기에 이르렀어요. 그런 프로포즈용 반지를 나이든 시어머님께 드렸을 리도 없고 그렇다고 우리 엄마한테 줬을 리도 없었으니까요. 혹 그렇게 철석같이 믿고 나만을 사랑한다 여겼던 남편에게 숨겨둔 내연녀가 있는 건 아닐까 하는 불안한 생각도 들었습니다. 저를 대하는 남편의 태도는 아무것도 변한 것이 없었지만 작년에 종영한 그 드라마가 사람을 다 버려놨더군요. 아무렇지 않게 행동을 하는 남편이 더욱 수상하다는 의심이 꼬리를 물다가 결국 더 큰 의심으로 번지기 전에 제가 직접 반지를 받은 주인을 찾아봐야겠다 싶었습니다. 제발 시댁 식구한테 줬길 바라는 마음으로 가장 먼저 시댁을 찾았어요. 하지만 시어머님도 그리고 남편의 누나인 형님의 손에도 그 반지는 끼어져 있지 않았어요. 공중분해가 된 것 마냥 나에게 올 거라 믿었던 물방울 반지는 시댁 식구들 손가락 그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그리고 전 정말 그럴 일이 없지만 혹여나 하는 마음에 우리 엄마 손을 확인해 보겠다며 친정에 들렀네요. 혹여나 저를 낳아줘서 감사하다며 저희 엄마한테 반지를 줬을 수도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게 저를 기쁘게 할 일이라 여겼을지도 모른다는 저만의 착각을 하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저는 친정에서 그 반지를 발견했습니다. 정말 설마설마 했는데 제 친정에 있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그 반지를 끼고 있는 주인의 정체에 다리에 힘이 풀려 화장실 안으로 들어가 멀쩡한 마른 얼굴에 세수를 했어요. 물을 틀어놓고도 한참을 밖으로 나오지 못한 채 생각을 가다듬느라 팔다리가 후들거렸죠. 그 반지는 다름 아닌 제 여동생의 왼쪽 네 번째 손가락에 걸려 있었습니다. 배가 아픈 척 화장실에서 나왔어요. 정신을 가다듬으며 평소처럼 친정 식구들과 안부를 나눴고요. 친정엄마가 오랜만에 왔다면서 밥을 한 상 차려주신 바람에 다 같이 앉아 얼떨결에 주말 점심을 먹었어요. 하지만 저는 그리웠던 엄마의 밥이 도무지 입에 들어가질 않았습니다. 맞은편에 앉아있던 여동생의 반지가 너무 눈에 거슬렸거든요. 분명 모양도 크기도 그리고 색상도 똑같은 디자인의 그 반지가 맞았어요. 저도 모르게 그 반지를 뚫어져라 쳐다봤는지 여동생은 밥을 먹다 말고 잠시 손을 주춤하더라고요. 그러더니 옆에서 엄마가 멋모른 채 거드셨죠.
아, 남자친구가 준 거래. 결혼할 거냐 물어보니 죽어도 결혼은 안 할 거라더라. 근데 뭐 둘이서 사랑은 하는지 반지는 비싼 걸로 다 사다 줬네. 뭐 하는 사람인지 궁금해 죽겠어서 물어봤는데 절대 대답을 안 해줘. 니들끼리는 친하면서 아직 얘기를 안 나눴던 거야? 진짜 누구길래 겨우 남자 하나를 그렇게 꽁꽁 숨겨. 라고 말입니다. 결혼을 안 할 거지만 사랑하는 남자친구로부터 받은 반지라니, 그렇게 친하게 지내던 나한테조차 말하지 않았던 숨겨둔 남친이 있었다니, 모든 사실들을 곱씹어볼수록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 사실들은 모두 다 여동생의 남자친구가 내 남편일지도 모른다는 정황을 가리키고 있었으니까요. 가족에게조차 말하지 못하고 있는 그 남자친구가 도대체 누구인지, 뭐가 불안해서 떳떳하게 말하지 못하는 건지 너무 궁금했어요. 그래서 대놓고 너 진짜 나한테도 말 안 할 거야? 나한테 말하면 안 되는 사람이라도 한 건가? 라며 고의적이라는 듯이 쏘아대며 질문을 던지기도 했는데요. 여동생은 제가 더욱 의심을 할 수밖에 없을 만한 의미심장한 표정으로 말을 흐리며 아, 아니거든? 이란 신경질을 내곤 지방으로 들어가더라고요. 그 모습에 전 의심만 하던 저의 생각을 확신했습니다. 도무지 친정집에 더 있을 수가 없어서 집을 빠져나왔고 차 안에서 얼마나 목 놓아 울었는지 몰라요. 믿었던 여동생이 내 남편의 내연녀라니, 둘이서 가족 간의 불륜을 저지르고 있었다니, 이건 김희애가 당한 불륜보다 어찌 보면 더 더럽고 불결한 불륜이란 생각이 들더라고요. 엄마는 멋모른 채 네 여동생이 남친 얘기를 안 한 걸 가지고 그렇게 삐져서 가버리냐? 네가 그렇게 가면 네 여동생이 속이 편하겠니? 라며 저를 나무라셨어요. 하지만 저는 그 말에 아무 대답도 못한 채 끊을 수밖에 없었죠. 오히려 더 화가 나서 전화를 뚝 끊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한동안 집에서도 티를 전혀 내지 않았고 오히려 아무것도 모른다는 듯이 행동하려 노력했어요. 도무지 아이를 봐서라도 제가 이 불륜, 이 더러운 불륜을 수면 위로 끄집어낼 수가 없었어요. 어떻게든 이 상황을 헤쳐나가야 한다는 생각 하나로 버티고 있던 도중 동생이 해서는 안 될 짓거리를 제 눈앞에서 하고야 말았네요. 친정집에서 동생 손가락에 반지를 확인하고 불과 일주일도 되지 않아 여동생이 저희 집에 들이닥쳤습니다. 더 정확히는 제가 없는 집안에 저 몰래 들어온 것을 제가 뒤에서 확인하고야 말았죠. 그날 일이 너무 손에 잡히지 않아서 결국 조기 퇴근하고는 힘든 몸을 이끌고 집에 왔어요. 그냥 얼른 쉬고 싶은 마음에 주차장까지 겨우 왔는데 제 남편 차가 주차장 안에 있더라고요. 오전에 출근했던 사람의 차가 말입니다. 나 몰래 나 없는 시각 집으로 다시 돌아와서는 뭘 하나 싶었어요.
남편의 회사가 집과 가깝기는 했지만 그래도 점심시간에 한번 집에 와본 적이 없는 사람이었거든요. 설마, 설마 내가 출근을 한 시간 동안 여동생이라도 집에 불러서는 둘이서 먼지거리라도 하는가 싶어서 정말 미치겠더라고요. 차 안에서 오죽 제가 심장이 떨렸으면 그 쿵쾅거리는 소리가 귀에 다 들려올 지경이었습니다. 불이 나게 주차를 하고는 정말 미친 속도로 집으로 달려갔죠. 그리고 전 제 집 현관문을 여는 순간 누가 봐도 제 눈에 익숙한 제 여동생의 구두를 목격했습니다. 집안에서는 여동생과 제 남편의 말소리가 들려오고 있었고 그들의 뒤를 쫓아야 한다며 억지로 억지로 조금씩 집안 복도를 따라서 들어가는 그 순간 저 멀리서 저와 남편이 잠드는 침실 안으로 들어가는 제 여동생과 남편의 뒷모습을 목격하고야 말았습니다. 먼저 들어가는 남편의 뒤로 제 여동생이 바짝 붙어 방 안으로 들어갔고 이윽고 안에서 남편이 어? 하는 소리를 내더니만 방문은 닫혔어요. 순식간에 벌어진 현장 급습이었어요. 어디서부터 두 사람의 불륜을 들춰내야 할지 몰라서 무작정 안방 앞으로 가서는 제 귀를 갖다 댔습니다. 제 방인데 제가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는 어이없는 상황이었죠. 그런데 안에서, 안에서 제 여동생이 제발, 제발 이러지 마세요, 형부! 라고 애달픈 소리를 내는 게 아니겠어요? 그러자 남편이 싫어, 난 주고 싶다고 라며 정말 강압적인 목소리를 내뱉고 있었고요. 급기야 여동생이 숨을 거칠게 쉬며 진짜 이러면 안 돼요. 나 언니 얼굴 다시 못 봐. 라며 저의 이름을 댔고 저는 결국 더는 참지 못하겠다면서 제 안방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니들 내가 다 봤어! 라면서 무작정 소리를 치며 방 안으로 들어간 저는 세상 충격적이고 민망한 둘의 모습에 더 말을 꺼낼 수가 없게 되었답니다. 남편은 여보! 라는 소리와 함께 어안이 벙벙한 상황이었고 오로지 제 여동생만이 언니! 라며 울상이 되어선 주저앉았다가 다리를 고쳐 앉아서 무릎을 꿇은 채로 무작정 사과를 내뱉었어요. 글쎄 그 안에서 두 사람은 멀쩡히 옷을 입고 있더라고요. 제 상상과는 다르게 말이죠. 그리고는 급기야 남편의 손에는 현금 다발이 들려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게 무슨 상황인가 싶었죠. 당신 지금 그 돈으로 뭐 하는 거야? 너는 여기 나한테 말도 없이 와서는 내 남편을 만나서 뭐 하는 거야? 라며 살벌하게 쏘아대니 여동생이 그러더라고요. 언니, 그게 오해하지 말고 난 그냥 반지만 돌려주러 온 거야.
라고 말입니다. 반지를 돌려주러 왔단 말에 저는 그만 경악을 하고 말았네요. 이제 보니 여동생이 손에 끼고 있던 그 반지는 제 남편이 준비했던 그 반지가 맞았고 그 반지의 원래 주인도 제가 맞았더라고요. 하지만 그 다음날 제가 출근한 사이 여동생이 평소 하던 것처럼 저희 집 비밀번호를 누른 채 마음대로 저희 집에 들어왔고, 그렇게 와서는 제 남편이 퇴근 후 저를 놀래켜 주려고 화장대 위에 올려놓은 반지를 본 것이었습니다. 애초에 돈이 필요했던 여동생은 그걸 지 멋대로 가지고 집을 나서버렸던 거고요. 남편은 제가 반지를 가져간 줄 알았는데 며칠이 지나도록 깨지를 않고 또 제 화장대 주변으로도 반지가 흔적도 없이 사라지자 그제서야 반지가 없어졌던 것을 알고 혼자서 불이 나게 반지의 흔적을 찾기 시작했다고 해요. 그러다가 우리 집에 제 여동생이 허락도 없이 문을 열고 들어온 것이 아파트 관리사무소 카메라에 찍혔고, 그로 인해 시간이 좀 지나서 여동생에게 반지를 가져오라 말을 했다더군요. 오늘은 바로 그 반지를 받는 날이었던 것이고요. 네가 어떻게 나한테 이래? 남의 집에 들어와 반지를 훔쳤다고? 너 어떻게 이렇게 추잡한 짓을 벌일 생각을 한 거야? 라면서 쏘아대는 저를 향해 여동생은 그저 미안하다고 연신 사과만을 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여동생도 사과를 하다 보니 자신의 처지가 너무 처량했던지 제게 하소연을 하더라고요. 언니, 난 언니처럼 좋은 남자 만날 자신도 없고 지금 겨우 공무원으로 먹고 살아서 외제차를 살 수도 없고 다이아 반지를 껴볼 수도 없어. 평생 못 누리는 그런 부인데 언니는 너무 쉽게 잘도 가지잖아. 형부가 코로나로 주식도 대박났다며. 난 정말 솔직히 이런 반지 정도는 내가 가져가도 괜찮다 생각했어. 내가 언니보다 대학도 더 잘 나왔고 학교 다닐 때 공부도 더 열심히 했는데 왜 나는 다이아 반지 하나도 못 가져보는 거야. 이게 공평한 거냐고. 라면서 말입니다. 하, 모든 게 저를 향한 질투에서 비롯되었다는 동생의 말이 너무 가슴 아팠습니다. 분하기도 했고요. 말 다 했어? 라는 말과 함께 저는 여동생의 뺨을 내리쳤어요. 정신을 차리라는 뜻에서 말입니다. 그리곤 이내 여동생을 얼싸안고 엉엉 함께 울어버렸답니다. 왜 이렇게 못난 생각을 하냐며 여동생을 나무랐고, 동생은 그런 제게 미안해 죽겠다며 그 자리에서 저를 따라 또 엉엉 울었던 거죠. 이제야 하나도 이해가 갔습니다. 애초에 제가 두 사람의 불륜을 저지른 줄 알았던 현장 자체도 다 저의 오해였었죠. 반지를 돌려주러 찾아왔다가 돈이 모자란지 멀쩡한 언니의 반지를 훔쳐간 제 여동생이 딱하다며 용돈을 주기 위해 지갑을 찾으러 안방으로 들어갔던 남편은 자신을 따라 안방에 들어온 제 여동생에게 지갑에서 현금을 빼다 주고 있었고, 여동생은 절대 받을 수 없다면서 이러지 마세요 라는 거절의 의사를 밝히고 있었던 것이었는데, 전 그걸 듣고서 두 사람이 안방에서 무슨 야릇한 짓이라도 하는 줄 오해를 해버렸던 거더라고요.
여동생의 감정이 격해진 목소리가 괜히 저는 찜찜하게 들렸었고, 그런 여동생을 더욱 불쌍하고 딱하게 여긴 남편이 억지로 돈이라도 주려 하다 보니 단호한 목소리가 나왔던 것인데 저는 그걸 그저 야하게만 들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렇게 저는 여동생으로부터 제 물방울 다이아 반지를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애초에 저한테 넘어온 적이 없었던 반지여서 그런지 남편의 손에서 여동생 손까지 거쳐 제 손에 돌아온 반지가 정말 더 특별하게 느껴지더라고요. 괜히 이 사건의 실마리가 되었던 사실에 원망스럽기도 했고요. 여동생은 제 앞에서 더 용서를 보이다가 결국 도저히 수치스러움이 못 견디겠는지 나 이제 갈게. 당분간은 형부랑 언니 못 볼 것 같아. 라며 집을 나섰고요. 저는 그런 여동생을 그냥 내버려 뒀습니다. 아낌없이 사랑을 주던 내 동생이었는데 그런 동생은 정작 나를 질투의 대상으로 여기고 있었던 것에 적잖은 충격과 배신감을 느꼈거든요. 그냥 이대로 우리 자매에게는 그리고 남편에게도 시간이 필요할 거라 생각을 했어요. 저만큼이나 반지의 행방에 애를 태웠던 남편도 당분간은 정말 나도 처자를 못 볼 것 같아 라는 말로 허심탄회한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부부가 쌍으로 땅에 꺼져라 한숨을 내쉬며 한동안 정말 정신을 못 차렸었네요. 여러분의 생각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